안녕하세요, 노아입니다. 오늘은 우리가 학생분들께 자주 듣는 질문 몇 가지를 더 답변을 드려보고자 합니다. 여러분들께서 어떤 질문이 있으시다는 거는 아직 그 답이 없으시기 때문이겠고, 그리고 그 답을 가지고 찾자니 어디서 어떻게 검색을 해야 되는지 약간 업체들은 모두 자기의 어떤 주장만 하는 것 같고 자기 편의 주장만 하는 것 같고 뭐 약간 이런 식으로 생각이 드실 수도 있을 거라 생각이 됩니다. 그래서 뭐 그렇게 저희를 만약에 똑같이 보신다면 뭐 네, 그럴만하죠, 충분히. 하지만 이제 뭐 나름 진실된 답변을 드리려고 한번 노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첫 번째 학생분들한테 많이 듣는 질문입니다. 아, 첫 번째 질문입니다. 하루에 몇 시간 정도 해야 되나요? 이게 이제 가장 많이 주시는 질문들 중 하나란 말이죠. 네, 뭐라고요? 하루에 몇 시간 정도 해야 되나요? 자, 여기에 대한 답변은 사실 그런 거 없습니다 라고 답변을 드리고 싶지만 학생분들이 원하시는 건 그런 답이 아니란 말이죠. 네, 약간 예를 들어서 어, 여자친구가 남자친구한테 자기 하나 살쪘어 라고 물어봤을 때 돌아오는 대답은 똑같아야 하는 것처럼 이제 여기서도 어떻게 보면 그 정해진 답안이 좀 있어야 될 것 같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래서 말씀을 드립니다. 하루에 토플 공부는 두 시간 이상은 반드시 해야 됩니다. 뭐라고요? 하루에 토플 공부는 두 시간 이상은 반드시 해야 됩니다. 뭘 원하면? 목표 기간의 점수를 달성을 하시려면. 아시겠죠? 자, 여기서 이 두 시간을 어떻게 쓰는지는 사실 학생분들의 케이스마다 모두 달라요. 아시겠죠? 하지만 이 두 시간 이상은 적어도 돼요. 예, 이거는 이제 학원 다니는 시간 빼고예요. 학원 가는 시간 빼고 두 시간 이상은 공부를 해야 최소 나온다. 이걸 이제 쪼개보면 뭐 예를 들어서 삼십 분 단어, 삼십 분 리딩, 삼십 분 리스닝, 뭐 삼십 분 하루는 speaking, 하루는 writing, 뭐 약간 이런 식으로 쪼개볼 수가 있고, 근데 이제 이게 최소치라는 거고, 예를 들어서 다른 학원들을 안 다니고 내가 지금 토플 점수가 가장 나의 삶의 우선순위다 하면은 네 시간은 해야 됩니다. 그래서 두 시간에서 네 시간 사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, 그 이상 하는 거는 음, 그냥 단어를 외우거나 아니면은 그 부가학습 이런 거죠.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이 문제풀이 아니면 좀 인텐시브한 공부보다도 좀 가볍게 할 수 있는 것들을 더 하시면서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리딩 지문을 따라 읽으면서 소리 내서 읽는다든지, 아니면 뭐 리스닝 지문 dictation을 한다든지, 뭐 speaking 토픽들을 가지고 브레인스토밍을 한다든지, 이런 것들을 가지고 부가적으로 좀 할 수가 있는 거고, 네 시간 이상은 별로 그렇게 권장을 드리고 싶지가 않습니다. 보통 이제 뭐 스파르타 학원 아니면은 뭐 하루 종일 가둬놓고 핸드폰 뭐 걷고 하는 학원 뭐 다 좋은데, 글쎄요, 그게 학생들이 많이들 그렇게 따라갈 수 있을지가 저는 조금 걱정이 되거든요. 그러니까 뭐 학생분을 걱정을 하는 건 당연히 제 역할은 아니지만, 이제 그거를 누구나 다 따라갈 수 있는 건 아니죠. 그러니까 다 따라갈 수 있는 사람이 따로 있고, 그죠? 따라갈 수 있는 사람이 따로 있고, 저 같은 경우만 해도 이제 어릴 때 학원 다니면은 하루에 뭐 몇 시간 동안 이렇게 갇혀서 공부하는 거는 어, 좀 많이 힘들었거든요. 그래서 학생분들께서 생각을 하셨을 때 두 시간에서 네 시간. 어, 여기서 이제 근데 가장 중요한 전제 조건은 아무래도 몰입도가 있어야 된다는 거죠. 그래서 확 그 시간을 활용을 해서 내가 필요한 지식을 넣겠다라는, 그리고 내가 이번에는 미국을 반드시 간다, 이런 목표 의식이 확실한 학생들이 보통 이제 그 두 시간에서 네 시간이고, 두 시간에서 네 시간을 스트레치를 해서 쓰시는 분들이 가끔 계시죠. 예를 들어서 학원에 있는 시간은 아홉 시간인데 나는 공부를 두 시간 했어 라든지, 예, 무슨 뭐 축구 리그를 본다든지, 유튜브를 본다든지, 영어를 본다든지, 넷플릭스를 본다든지, 네, 그런 경우 많이 있죠. 네, 그런 경우가 있을 때는 이제 <laughs> 목표 양을 정해놓고 가시는 게 좋다. 예. 그리고 하나 더 추천을 드리자면, 여러분들이 목표를 정하실 때 이제 보통 캘린더에 표시를 해놓을 때 뭐 reading, listening, speaking, writing 이런 식으로 해놓으시는데, 그런 식으로 하지 마시고요. 그러니까 좀 더 구체적으로, 뭐 예를 들어서 내가 리딩은 무엇 무엇 무엇을 하겠다, 뭐 문제풀이를 하고 오답 노트를 하고 뭐 필사를 해보겠다 라든지, 예, 이런 구체적인 것들이 들어가 줘야 된다. 아시겠죠? 그래서 자, 시간 딱 정해드렸어요. 아시겠죠? 두 시간에서 네 시간 사이, 그 이상은 개인 재량에 따라 추천을 드린다. 근데 저는 그렇게 못하겠더라. 예, 이걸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. 아시겠죠? 자, 그리고 이제 두 번째 많이 듣는 질문입니다. 자, 이것도 많이들 질문을 하세요. 선생님, 근데 하루에 단어는 몇 개를 외워야 되나요? 라고 보통은 물어보십니다. 자, 단어를 몇 개를 외워야 된다에 대한 정확한 기준 딱 말씀드릴게요. 하루에 백 개 정도를 하시면 됩니다. 뭐라고요? 백 개 정도를 하시면 됩니다. 자, 백 개란 이제 여기서 하나의 전제 조건이 있어요. 뭐냐면 동의어를 반드시 포함해서 외워야 됩니다. 뭐라고요? 동의어를 반드시 포함해서 외워야 된다. 아시겠죠? 자, 이거 영상 끄고 여러분들 만약에 이제 뭐 잠에 드시거나 아니면은 다시 공부를 할 때 동의어를 외우자, 동의어를 외우자, 동의어를 외우자, 동의어를 외우자, 동의어를 외우자, 이런 식으로 한 열 번 정도만 하고 이렇게 시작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동의어가 그만큼 중요해요. 동의어가 그만큼 중요하고, 그 백 개라는 거는 보통은 단어책들을 이제 쭉 보면, 뭐 저도 단어책이 제 자체적으로 단어책이 있습니다. 뭐 이거는 토플 단어책도 있고, 뭐 저희 에스에이티, GRE 단어책도 저희가 만들어 놨어요. 근데 그 단어책을 이제 보통 구성을 할 때 하루에 외울 수 있는 양을 보통 한 사오십 개 정도로 잡고 합니다. 그리고 학원을 다니면서 하면 그 한 데이만 외우는 게 아니죠, 보통은. 예, 하루에 한 데이만 시험을 보는 게 아니라 보통 two day 아니면 three day, four days 이렇게 보거든요. 근데 어떤 학원 같은 경우는 뭐 선생님 이백 개도 시키고 삼백 개도 시키던데요 라고 하는데, 어, 그거는 정말 하루 종일 이제 어디에 어, 앉아서 계속해서 본다고 했을 때는 가능할 수도 있지만, 좀 너무 과도하게 단어에 집중이 되어 있는 것이 아닌가라고 좀 생각이 들기는 합니다. 그러니까 학생마다 소화할 수 있는 양이 물론 다르죠. 그리고 학생마다 집중력도 물론 다르지만 객관적으로 봤을 때는 이백 개, 삼백 개 외우면 물론 제일 좋습니다. 제일 좋고 그렇게 하실 수 있어서 하면 제일 좋고요. 어, 최소량은 백 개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. 예, 백 개. 어, 제가 어릴 때도 단어를 외울 때는 하루에 백 개씩은 외웠어요. 하루에 백 개씩 외웠는데 이 하루에 백 개씩만 예를 들어서 뭐 한 일 년만 외운다. 와우. 영어를 진짜 잘할 수 있죠. 네. 그래서 하루에 백 개. 이거 이상은 넘지 말자. 백 개, 백 개, 백 개. 아시겠죠? 음, 백 개. 뭐라고요? 백 개. 자, 그러면 이제 또 다른 질문을 한번 볼게요. 네, 그 다음 질문입니다. 질문 세 번째. 네, 선생님, 시험은 한 달에 몇 번 정도 봐야 되나요? 네, 이것도 많이들 정말 질문을 주세요. 한 달에 몇 번을 봐야 될까요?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정확히 말씀드리면 한 달에 한두 번 정도를 생각하시면 됩니다. 뭐라고요? 한 달에 한두 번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자, 한 달에 한두 번 이상 본다 그러면은 거의 매 주말마다 가서 토플 시험을 봐야 되죠. 근데 여러분들이 시험을 한번 보시면 알겠지만 일단 보고 나면 탈진! 하, 정신이 없어. 그죠? 예, 정신이 없고 그게 무작정 점수가 뭐 이렇게 계속 볼 때마다 점수가 나오면 모르겠는데 오히려 떨어지는 경우가 있고 아니면 똑같은 점수가 계속 나오게 되면 이게 오히려 스트레스 받기도 하거든요. 일주일 만에 만들 수 있는 변화가 사실 그렇게 많이 없기 때문에 어, 최소 한 번, 최대 두 번으로 저는 말씀을 보통 드립니다. 어, 근데 물론 예외는 있어요. 선생님, 제가 이제 이 날짜까지 점수를 제출을 해야 되는데 지금 시간이 뭐 두 달밖에 안 남았어요. 아니, 왜 그럴 때 연락을 줘가지고 진짜 미치겠다니까. 근데 어쨌든 만약에 그런 상황이다 하면은 세, 어, 세 번, 네 번씩은 볼 수도 있게 되어 있기는 하기 때문에 있는 시험을 죄다 보는 걸 권장을 해드립니다. 어떤 분은 홈토플까지 껴서 보시던데, 예, 홈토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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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, 예, 테스트, 테스트, 홈토플, 테스트, 홈토플, 테스트 이런 식으로 <laughs> 음, 그렇게까지 하는 거는 별로 좋지가 않다. 그래서 공부를 열심히 하자. 예, 이걸 좀 권장을 드리고 싶습니다. 어, 여기서 이제 부가적인 질문으로 언제 토플 시험을 봐야 되는가? 처음 토플 시험을 언제 봐야 되는가? 처음 토플 시험은요, 간단히 말씀드리자면 학원 다닌 지 한 달 만에 보시면 됩니다. 네, 뭐라고요? 학원 다니고 한 달 후에 딱 본다. 그때 원하는 점수가 딱 나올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한 달 몰입도 있게 공부를 해주셔야 돼요. 아시겠죠? 웬만하면 한 달 내로 맞을 수 있는 점수들을 보통 목표들을 하시거든요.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내가 영어를 뭐 완전 생초짜인데 선생님 저는 백이십 점 맞을래요 라고 하는 사람은 제가 거의 본 적이 없고요. 예를 들어서 어, 영어를 제가 잘 못하는데 뭐 팔십 점을 맞고 싶다 뭐 이런 거는 이제 정말 문법을 뭐 예를 들어서 일주일 만에 팍 타파를 할 수 있으면은 그 다음에 아주 숙달된 조교의 도움과 함께 한 달에 만들어 버릴 수 있는 거거든요. 근데 이제 어, 그 뭐 예를 들어서 점수 격차가 너무 큰 걸 목표로 하시는 분, 아, 보통 잘 안 계세요. 보통 잘 안 계시고, 네. 그래서 학원 다니고 한 달 후에 첫 시험을 보고 그 다음에는 이 주 간격, 삼 주 간격으로 보통 추천을 드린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. 아시겠죠? 자, 그리고 마지막으로 많이들 주시는 질문은 선생님, 더미란 무엇인가요? 아니, 솔직히 토플을 가르치는 입장에서는 이 단어를 정말 지겹게 듣거든요. 그러니까 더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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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또 그 얘기야. 아, 또 그 얘기야. 약간 이러는데, 근데 <laughs> 저만의 입장에선 사실 매번 새로울 테니까, 그죠? 그냥 간단히 말씀드릴게요. 더미란 그냥 추가 문제인데 이것도 풀어야 되는 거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. 옛날에는 이게 점수에 안 들어갔어요. 그래서 그냥 나오면 어, 엎드려 자고, 네? 아니, 매우 불성실한 태도일 수도 있겠지만 <laughs> 엎드려 자고 아니면 딴짓하고 뭐 그림 그리고, 그죠? 예. 또 여학생분들 그림 잘 그리시잖아요, 그죠? 그러니까 뭐 마리오 그리고 있고 토끼 그리고 있고 뭐 캐릭터 눈물 흘리는 거, 아, 나가고 싶다 막 이러고 있고. 근데 이제 그 더미 같은 경우는 어느 순간에서부턴가 갑자기 점수에 들어가기 시작을 합니다. 이게 아마 제가 기억하기로는 십칠 년도부터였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, 아, 그 옛날에, 그 옛날 토플 그립습니다. 예, 옛날 토플이 많이 어려웠을 때 저 같은 경우는 먹고 살기 참 쉬웠는데, 근데 그 옛날 토플이 나올 때 심지어 그 긴 시간에 딱 추가 플러스 더미까지 나와버리니까 아우, 이거는 네, 너무 많이 힘들어 하는 학생분들도 계셨고요. 그래서 이제 실제로 토플이 좀 줄어들고, 그러니까 shorter 아이비티 test라고 하죠. 어, 이렇게 좀 줄어들고 나서도 계속 출제가 되고 있는데, 뭐 지금은 더더욱 이제 어떻게 보면은 풀어줘야 된다 라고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. 왜냐? 점수에 들어가거든요. 이게 여러 가지 썰이 있어요. 그러니까 이게 뭐 연구 목적으로 낸다라든지 아니면은 뭐 시험 원래 의도다라든지. 근데 이제 가장 유력한 썰은 이제 예, 연구 목적, 그러니까 이제 제작이 된 지문인데 아직 공식 뭐 문제 풀에는 들어가지 않아서 이걸 가지고 뭐 validity를 이제 좀 어느 정도 네, 뭐 밸런스나 아니면은 그 난이도 이런 것들을 가지고 측정을 해본다, 뭐 이런 경우인 것 같은데, 근데 글쎄요, 그런 거는 스스로 좀 이렇게 어떻게 안 되나요? 우리 응시자분들께 이렇게 좀 피해를 끼쳐드리는, 피해는 아니지만 어쨌든, 예. 아니 피해죠. 그것도 이제 그 영향을 받잖아요. 원래는 그러면 세 지문이라고 하지 말고 네 지문이라든가, 그죠? 예. 어쨌든 더미 같은 경우는 그냥 풀어야 된다. 예. 더미 같은 경우는 풀어야 된다. 더미 같은 경우는 풀어야 된다. 네. 제가 만든 거 아닙니다. 그래서 저한테 뭐라고 하시면 저는 할 말이 없고요. 예, 저는 힘이 없습니다 라고밖에 말씀을 드릴 수가 없겠습니다. 자, 그래서 더미는 그냥 풀어야 된다. 아시겠죠? 네, 그래서 오늘 또 이제 추가적으로 많이들 물어보시는 질문에 대해서 답변을 드려봤어요. 네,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바이바이.